이제 본격적으로 편집을 진행을 해볼 텐데 편집을 진행하려면 영상을 불러와야겠죠. 불러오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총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 중에서 원하시는 거 골라서 사용해 주시면 돼요. 이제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파일을 눌러주시고 그리고 가져오기, 가져오기를 눌러서 저희 아까 처음에 저장했던 여기서 영상을 가져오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드래그해서 가져오기 하면은 이제 왼쪽에 파일이 가져와졌죠. 이렇게 가져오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혹은 이 프로젝트 패널의 빈 공간, 비어있는 공간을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가져오는 방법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지고 오는 방법이 있고요. 혹은 처음부터 폴더를 하나 열어주시고 폴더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렇게 끌어오는 방법도 있어요. 끌어서 넣으면은 들어가게 됩니다. 혹은 미디어 브라우저에서 직접 찾아서 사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사용자에서 이런 식으로 있는 곳으로 가셔서 찾아주는 방법도 있는데 제가 가장 선호하는 방법은 여기 빈 공간을 더블 클릭하는 방법이에요. 이게 가장 쉽고 빠르게 영상을 불러올 수가 있어요. 저희는 이제 네 가지 방법 중에서 각자 선호하시는 방법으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더블 클릭을 해서 영상을 다 넣고 그리고 다시 이런 식으로 영상이 들어있을 땐 빈 공간을 찾기가 쉽지 않죠? 이럴 땐 단축키 이제 Command I 눌러주시면은 또 창을 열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또 음원도 넣어보고요. 이미지도 넣어볼게요. 이미지에서 이렇게 여기까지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편집을 할 때 어떤 편집을 하던 가장 첫 번째로 해야 하는 건 영상을 불러오고 영상을 순서대로 배치를 하는 일이에요. 이제 처음 영상 찍을 때부터 뭐 기획을 철저하게 하고 어떤 순서대로 진행이 될지 요거를 결정한 상태에서 촬영을 딱 깔끔하게 진행을 해서 정말 버릴 것이 없다면 원하시는 대로 작업을 하셔도 되지만 사실 촬영을 하다 보면 어, 이것도 찍고 싶고 저것도 찍고 싶고 이쪽에서 찍었다가 이제 자르지 않고 막 다른 곳에서도 찍고 이런 일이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영상을 순서대로 넣어주시는 거예요. 우선 튤립을 먼저 넣고 그리고 난초를 넣고 그리고 해바라기를 넣고 영상을 넣고 강아지를 넣고 쭉 드래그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행 이렇게. 지금 저는 순서가 없어서 그냥 임의대로 넣었지만 어, 직접 유튜브 편집을 하실 때는 항상 영상에도 넘버를 매겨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브이 원에 가져다 놓고 있는데 이것도 혹시 포토샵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레이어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브이 원 그리고 브이 투, 브이 쓰리, 요거 V는 비디오의 약자고요. 이게 위로 올라갈수록 이런 식으로 위로 올라가져요. 영상이 가장 위에 있을수록 맨 앞에 있는 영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컨트롤 Z 누르면 뒤로 가기 이렇게 해주시고 우선은 브이 원 트랙의 순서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에이 원, A는 오디오의 약자예요. 보시면 에이 원 트랙에 뭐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죠. 요거는 오디오가 있는 영상이고요. 요거는 오디오 트랙이 없는 영상이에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순서대로 영상을 배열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밑에 요 바 있죠. 요 바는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시면은 좌측으로 드래그를 하시면 영상 크게 볼 수 있고요. 우측으로 드래그 하시면 작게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은 저희 총 길이가 한 일 분 십구 초 정도 되는 요 정도 길이지만 작업을 하시다 보면 뭐 삼십 분, 한 시간이 될 수도 있고 뭐 십 분 정도 되더라도 꽤 길 거예요. 요렇게 그럴 때는 크게 보면서 전체적으로 영상을 한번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세밀하게 컷 편집을 하셔야 될 때, 그럴 때는 요렇게 좌측으로 드래그를 하셔서 영상을 큼직큼직하게 보시면서 세밀하게 조절해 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단축키는 마이너스랑 플러스 요 표시 있죠. 요거를 눌러주시면 타임라인에 있는 영상이 작아지고 커지고 이렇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은 영상이 시퀀스 안으로 자유롭게 들어갔죠. 그런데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이렇게 넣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경고 문구가 뜰 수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지금 저희가 만든 시퀀스 크기는 일구이공에 일공팔공 사이즈인데 지금 여행 영상, 이 영상은 그것보다 크기가 조금 작아요. 그래서 이 영상이 시퀀스 크기랑 일치하지 않습니다. 이 영상을 시퀀스랑 일치시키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요럴 때 만약에 시퀀스 설정 변경을 누르시면 이 영상 크기에 맞춰서 시퀀스의 크기가 바뀌고요. 기존 설정 유지를 눌러주시면은 이 영상의 크기가 시퀀스에 맞춰서 바뀌게 돼요. 예를 들어서 유지를 누르면 지금 보시면은 영상의 위아래가 까맣게 잘려 있죠. 이 여행 영상은 이 세로의 길이가 일구이공보다는 조금 작은 영상이에요. 한번 속성을 보면은 요거는 일공일이죠.
저희 원래 만든 시퀀스가 천팔십이었는데 요건 천이십로 세로 길이가 조금 작아요. 요렇게 되고요. 만약에 제가 여기서 시퀀스 설정 변경을 누르면 이렇게 영상 크기에 맞춰서 시퀀스가 바뀌게 돼요. 만약에 이게 바뀐지 모르고 영상을 출력하게 되면 유튜브에 올렸을 때 위아래가 조금 잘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항상 주의를 해주셔야 되고, 시퀀스를 미리 만드셨다면은 여기에는 항상 유지를 눌러서 시퀀스 크기를 유지시켜 주시는 게 좋아요. 요거는 꼭 잊지 말고 항상 무조건 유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타임 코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렇게 쭉 영상을 보는데 이 타임 코드 읽는 방법이 있어요. 요거를 어떻게 읽으면 되냐면 보통은 이렇게 되어 있으면 육 분 오 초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런데 이건 육 분 오 초가 아니라 육 초 오 프레임이에요. 저희가 처음 시퀀스를 만들 때 일 초에 총 이십구 점 구칠 프레임이 들어간다고 했죠. 보시면은 자, 요거 한번 실습 같이 해보세요. 그 노트북이나 데스크탑 키보드 방향키 좌우를 누르면 일 프레임씩 이동해요. 이렇게. 그리고 Shift 키를 누르고 방향키 누르시면은 오 프레임씩 이동해요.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 보이시죠? 제가 만약에 여기서 이십구로 갔죠. 지금 일 초 이십구 프레임인데 일 초에 총 삼십 장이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누르면 이 초로 바뀌어요. 다시 이 분 이 초, 이 초 이십구에서 넘기면 삼 초로 바뀌어요. 요거를 기억을 해주셔야지 여기는 프레임, 그리고 여기는 초, 그리고 여기는 분, 여기는 시간이에요. 항상 요거를 기억하고 있으셔야지 작업을 하다가 아, 삼 초까지 이 영상이 나왔으면 좋겠다 하면 여기다가 삼백십 입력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삼 초대로 이동을 하죠. 그리고 오 초로 가고 싶다. 그러면 오백십 입력해 주시면 또 이렇게 오 초대로 이동을 하게 돼요. 요거 읽는 방법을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 알고 계셔야 되는 건 지금 보시는 요 파란 색깔 라인 있죠. 요거는 재생 헤드라고 하는데 항상 이 헤드가 위치한 곳에 있는 영상이 이 프로그램 모니터 패널에 보이게 돼요. 이렇게 간혹 많은 질문을 주시는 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영상이 화면에 안 나와요 라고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럴 때 항상 이 재생 헤드 위치를 보라는 말씀을 드리곤 하는데요. 요게 항상 영상 위에 있어야지 모니터에 영상이 나오게 됩니다.